다 노코드입니다. 이런 컨테이너들, 형태들, 레이아웃 다 노코드로 디자인 자유도가 높다라는 게 이런 거예요. 코드 없이 참 이제 첫 번째, 제가 워드프레스를 하면서 가장 많이 썼었던 플러그인이고 한 번도 이거를 안 쓰면서 만든 적이 없습니다. 저는 워드프레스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워드프레스를 노코드로 만들어준 거, 노코드로 만들어준 플러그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Elementor 나왔네요. 여러분 박수. 유로님, 유비님 Elementor 나왔습니다. Elementor라는 게 이제 왜 좋은 것이냐 같이 봐볼게요. 저희가 예전에 워드프레스 9버전에서 그걸 했을 때는 9버전에서 페이지를 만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끔찍한 방식으로 만들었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씩 안녕하세요. 헨리프레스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가 이게 하나씩 하나씩 다 코드로 이제 뭐 HTML 열고 <laughs> 이런 식으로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절대 하면 안 되는 방식이겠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워드프레스가 이 정도만 해줬어도 그 당시에는 혁명이었을 거예요. 왜냐면 예전에는 진짜 파이썬으로 이런 거 만들었을 때는 뭐 호스팅이나 이런 거 워드프레스 호스팅이나 빈 땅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었었는데 그거는 진짜 상상하기도 싫은 거거든요. 근데 최소한 그거를 이런 식으로 관리자 화면을 만들어 줬다라는 게 이제 워드프레스의 첫 번째 진화이고, 두 번째 진화는 이렇게 코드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 것들을 drag and drop으로, 이게 지금 9버전입니다. 세이브를 하고 Elementor로 편집을 들어가면 방금 보신 거는 그냥 잊어라. 이거는 옛날 방식이다. 하시는 게 되고, 이렇게 타이틀도 세이브를 넣고 Elementor 편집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 이제 지우고 어떻게 만드느냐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제목 넣고 이미지 넣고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보이는 화면에서 유저들이 보는 화면 그거를 바로 켜놓고 왼쪽에서 편집을 바로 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이게 만들어지기 시작함으로써 워드프레스가 굉장히 쉽게 발전을 했습니다. 이게 Elementor의 기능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만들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이런 게 워드프레스의 제 굉장히 혁명적인 방식이었다. 그쵸? 이게 아이맵 같죠? 아이맵보다 훨씬 쉬워요. 이것은 나중에 또 알려드리겠지만 오른쪽에다 이미지 넣고 왼쪽에다 텍스트 넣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drag and drop이죠, 다. 이미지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이미지 바꾸는 거 이런 식으로 넣고 이, 어, 에, 부터 그리고 크기 줄이고 싶다. 이런 식으로 크기 수정하고 나는 나의 사랑 이런 식으로 또 하고 얘도 중앙에 정렬하고 싶다. 뭐 중앙으로 또 만들어주고 줄이고 싶다 하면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만드는 게 굉장히 간소화되고 쉬워졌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쉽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페이지들을 만드는 게 엘리멘토가 생기고 나서부터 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이런 슬라이더 같은 것도 슬라이더 안에다가 글씨 쓰는 게 아마 아이맵에서는 코드를 써야 될 거예요. 근데 워드프레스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버렸다. 슬라이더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고 높이 이렇게 잡은 다음에 슬라이더에 배경을 놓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배경을 넣어보자. 이런 식으로 뭐 모델 하나만 넣으면 바로 감 나오고. 사진이 중요해요, 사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사진을 잘 편집할 줄 알아야 되는데 피그마 이런 것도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글씨 몇 개 넣으면 그냥 끝난 거예요, 홈페이지가. 이게 쉽지 않나요? 네. 아이맵 같아요. 아이맵보다 코드 사용 없이 훨씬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다가 글씨 한번 바꿔볼까요, 여러분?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구합니다. 이런 식으로 약 좀 이렇게 구경역, 학원 출구, 보고 10분 거리, 방문이 성형외과 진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버리면 끝난 거예요. 모든 것들 다 엘리멘토로 저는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drag and drop으로 다 만들 수가 있고요. 이런 성형외과 다 drag and drop으로만 만든 거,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만든 거예요. 뭐 이런 것들도, 이런 뭐 앨범 갤러리 같은 것도 다 이런 거 슬라이더, 뭐 이거 carousel이죠. 이런 것도 다 노코드로 엘리멘토에서 제공하는 그 기본 기능으로만 해서 만들어요. 물론 이제 엘리멘토는 프로를 쓰시면 좋습니다. 프로까지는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해적 버전 사이트에서 만드시면 좋고, 그리고 이런 거 앨범으로 해서 하는 것도 코드 전혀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100% 노코드 만들 수 있고요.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 다 노코드예요, 다 노코드. 이것도 넘기는 거 다 노코드. 이 정도는 그냥 진짜 다 노코드로 하루 만에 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엘리멘토가 가능해지면서. 이 정도면 병원 홈페이지 끝난 거예요, 사실. 간단하지 않나요? 뭐 코드 안 써도 된다. 의사쌤이 너무 예쁜 거 아니시냐요? 라고 하시는데 AI가 만들어준 겁니다. 어, 그런 거 있고 저는 코드를 진짜 왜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워드프레스 이 엘리멘토를 잘 활용하기만 해도 코드 쓸 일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워드프레스 하시는 분들 중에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계세요. 아, 엘리멘토로 할 수 있는데 굳이 코드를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건 참 아쉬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잘 해보시지 않으시거나 많이 물어보지 않으셨어서 아마 그러실 거예요. 엘리멘토는 굉장히 다양한 좋은 것들을 제공합니다. 이건 다 100% 노코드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사이드바도 다 노코드로 만들고요. 이거는 뭐 플러그인 연결해야 되긴 하지만 이것도 엘리멘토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고 이런 거 영상 연결하는 것도 다 노코드 할 수 있고, 이것도 다 이런 기본적인 컨테이너 형태들 다 노코드. 워드 아임앱에서 이거 탭 안 되죠? 탭 안 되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탭도 기쁘게 해서 다 노코드로 엘리멘토에서 다 제공하는 위젯입니다. 이게 이런 거 각 섹션을 다 carousel 형태로 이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제 carousel로 연결하는 거. 이거는 이제 슬라이더겠지만 이런 것도 다 노코드. 다 노코드예요. 이거는 이제 플러그인 연결해서 뭐 이렇게 커지는 효과 이런 거는 뭐 다 노코드. 모두 충분히 다 가능한 부분이고. 음, 1, 2, 제가 다 만든 거죠. 방금 보여드린 거 제가 다 만든 거고. 여기 이제 엘리멘토가 좋은 게 폰트 업데이트 이런 거 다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고, 이런 아이콘도 다 <laughs> 엘리멘토에서 제공하는 아이콘이에요. 제가 다운로드 받은 거 아니에요. 엘리멘토에서 다 제공하는 아이콘이고, 이런 거 이렇게 슬라이더 형태로 carousel 형태로 이제 연결되어 있죠. 이게 이런 거 다 노코드. 연결하면 해당 글로 연결되고, 이 글 쓰는 것도 다 노코드. 일부러 저는 코드를 안 쓰는 방법으로만 굉장히 연구를 했었던 사람이에요. 일부러 쉽게 하려고. 음. 다 방법이 있어요. 코드를 안 쓰고 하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그거는 엘리멘토를 잘 활용하시면 돼요. 요거 이렇게 음, 사이드바도 다 노코드예요. 이거 제 홈페이지 보면은 다 노코드입니다. 음, 이런 컨테이너들, 형태들, 레이아웃 다 노코드로. 그러니까 디자인 자유도가 높다라는 게 이런 거예요. 음, 코드 없이 다 노코드로 모든 레이아웃을 자유자재로 다 구현할 수 있다. 거의 90% 이상 구현할 수 있다는 게 워드프레스 장점이고요. 이빈님 워드프레스로 만든 사이트만 모아놓은 레퍼런스 사이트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음, 워드프레스로만 해놓은 거를 모아놓은 거라기보다는 그 이제 BuiltWith라고 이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여기다가 넣으면은 뭐로 만들었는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씩 확인하실 수는 있습니다. 또 워드프레스로만 만든 사이트라고 해서 딱 모아놓은 거는 그렇게는 또 모아두진 않아가지고 제가 따로 막 그렇게 모아두진 않아서 저는 이제 폭넓게 좀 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만약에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Build With 이제 여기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 다 노코드. 이 아이콘들은 이제 다운로드 받은 거겠지만 엘리멘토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엘리멘토 기본 위젯에서 제공하는 거예요. 이 후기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엘리멘토 프로이긴 하지만 그래서 프로 정도는 꼭 사용을 하셔야 돼요. 엘리멘토는. 그러면은 노코드임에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런 부분이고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포트폴리오 이런 게 이쁘게 딱 정렬이 된 건 이렇게 이제 갤러리 위젯이라는 건데 엘리멘토에서 요거를 딱 이 화면에 꽉 차게 이쁘게끔 이 이미지들이 정리되게끔 포트폴리오 해주는 거, 이 위젯 같은 것도 엘리멘토 프로에서 제공해주고 프로 위젯이 아니면은 조금 뭔가 이쁘게 떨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연결하면 딱 포트폴리오로 연결될 수 있게끔. 그래서 저는 정말 그래서 모든 홈페이지들을 제가 보여드렸던 강의 사이트라든지 뭐 다국어 홈페이지라든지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번외이지만 템플릿 내보내기로 해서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이 홈페이지 자체를 복제할 수도 있어요. 바로. 그 복제라는 것도 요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페이지 편집 한번 눌러볼게요. 네, 유른님 뷰티풀 프레스 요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기 엘리멘토로 만든 뭐 이런 거 들어가면 나오긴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어떤 뭐 UI 코어로 만든 사이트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각 섹션별로 템플릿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템플릿을 저장을 하고 템플릿을 내려받기를 하면 다음 사이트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보내기를 했다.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내보내기를 한 거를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면 얘를 외부에서 받은 파일들이거든요. 요거를 삽입을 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줄에 이게 생격 외부에서 만든 템플릿이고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았고 저는 이 다운로드를 받은 걸로 요거를 만들었습니다. 얘를 이제 로케이션으로 바꾸면서 이런 식으로 얘는 지우고 안과에서 만든 이 오시는 길 섹션을 성형외과로 가져와서 글씨만 살짝 바꾸면서 그대로 활용하고, 이게 엘리멘토의 굉장히 또 큰 장점이죠. 그래서 이런 migration 하는 게 사실 뭐 그냥 서버 자체 데이터들을 다 옮긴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번거로운 작업이겠지만 워드프레스 이 엘리멘토를 활용하면 template, JSON 파일 용량도 굉장히 작아요. 몇 킬로바이트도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 해서 이렇게 뚝뚝 가져와서 뚝딱뚝딱 만들면 포트폴리오도 뭐 엄청 금방 만들 수 있죠. 그 템플릿이 많다는 게 굉장히 또 장점일 수도 있고. 그래서 다음번에는 또 템플릿 같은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템플릿 저장, 그리고 템플릿 저장도 팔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런 것도 이제 준비를 제가 하고 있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가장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엘리멘토일 겁니다. 그래서 코드를 써야 되는 워드프레스를 간단하게 만들어줬다. 네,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저희가 오늘 TOP7 워드프레스 플러그인들을 모두 다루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 TOP7 워드프레스 플러그인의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혹시 눈치 빠르신 분? 이게 뭔가요? 노코드죠, 여러분. 와, 세 분이나 맞추셨죠. 노코드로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7가지를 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느끼셨던 워드프레스가 생각보다, 그쵸, 할만하시죠, 이제는. 그래서 플러그인들끼리 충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바쁘신 분들 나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정규 과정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이제 Q&A 하고, 이제 헨리 보이는 라디오.